네, 어, 오늘 말씀은 오백 원이라는 제목으로 어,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어, 얼마 전에 저는 가족들과 함께 포천으로 어, 여행은 아니고요. 어, 잠깐 바람을 쐬고 온 적이 있습니다. 어, 포천 하면 혹시 우리 성도 여러분 유명한 거 있는 거 아시나요? 네, 갈비, 이동갈비가 유명하잖아요. 어, 그날 가족들과 함께 어, 오랜만에 외식을 하러 어, 포천으로 이동갈비를 먹으러 갔습니다. 저녁 시간까지 조금 시간이 남아 있어서요. 근처에 카, 카페에 가서 어, 가족들이 차를 한잔하면서 저녁 시간까지 시간을 조금 때우기로 하고 카페에 들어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사실 얼마 전 포천에 가기 전에요. 수년 전에 한번 온 가족이 포천을 들렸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포천에 저희가 왔으니까 그 수년 전에 있었던 그때의 일을 추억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얼마 전, 그 수년 전에 왔을 때 산정호수를 다 같이 걸었었는데 그때 기억이 너무 좋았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같이 가족들이 산정호수를 걸었던 게 기억이 났거든요. 근데 저와 아버지를 제외한 아무도 그 사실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언제 걸었었냐고, 그런 일이 있었냐고 어, 이야기를 어, 했었습니다. 갑자기 동생이 어, 그때 번데기를 사 먹었던 게 되게 기억이 남는다고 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동생 말고는 아무도 번데기 사 먹었던 기억이 어, 없었던 것이에요. 서로 저마다 그 수년 전에 포천을 방문했었던 이런저런 경험들을 이야기, 이야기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기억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전혀 처음 듣는 이야기처럼 어, 그런 반응을 보였던 적이 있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어, 사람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또는 인상 깊게 남았던 경험들이 달랐기 때문에 같은 경험을 했다 하더라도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잊혀졌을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강렬한 기억으로 자리 잡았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런데 너무 재밌는 사실은 온 가족들이 각각의 자신의 기억들을 이야기하다가요, 한 가지 사건에서 모두가 똑같은 기억을 해냈습니다. 바로 갈비를 먹었던 사실. 네, 수년 전에도 갈비를 먹었었거든요. 심지어는 어, 어떤 식당에서 먹었는지 식당 이름까지 정확하게 모든 가족들이 기억을 해냈습니다. 이것은 또 왜 그런 것일까요?
그 갈비 먹었던 기억이 어, 그날 함께 있었던 모든 가족들에게 가장 좋은 기억이었거나 의미 있는 기억 혹은 강렬한 인상을 주었기 때문에 그랬겠죠. 아마 어, 얼마 전 저희가 포천을 간 일을 또 수년 후에 어, 추억하게 될 텐데 그때도 아마 저마다의 다른 기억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어, 또 여전히 하나의 기억은 모두가 가지고 있지 않을까. 바로 갈비를 어, 먹었다는 사실 말입니다. 어, 이렇게 사람들은 같은 경험을 한다고 할지라도 스스로에게 어, 인상 깊었거나 중요한 것이 달랐기, 다르기 때문에 서로 기억하는 것이 많이 다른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데 어, 같은 경험을 한 모든 이가 함께 기억하고 있는 사건이 있다면 그것은 어, 다른 어떤 사건보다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사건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우리 성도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본문이잖아요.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 바로 이 사건이 어, 다른 예수님의 어떠한 이적들보다 강렬한 기억을 제자들에게 남긴 그러한 사건이라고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어, 말씀 같이 한 구절 봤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말씀, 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아멘. 어, 요한이 어, 요한복음 마지막 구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기록한 이 책에 어떠한 어, 행했던 이적들, 어떠한 삶들, 말씀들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하셨다고. 그래서 모두 다 기록할 수 없지만 어, 그 중에 어, 요한이 생각하기에 중요한 사건들, 인상 깊었던 사건들을 기록한 것이 바로 요한복음의 내용입니다. 마찬가지로 마가, 마태, 누가의 저자들이 각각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을 보고 함께 지내며 인상 깊게 느꼈던 사건, 혹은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고 느끼는 사건들을 각각 기록한 책들이 각각의 복음서이겠지요. 그런데 어, 이 저자들도 모두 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지점들이 약간씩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복음서가 모두 다 일치된 내용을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조금씩 기록하고 있는 내용들이 다르다는 사실을 아마 자세히 성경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네 권의 책을 기록한 저자들 모두에게 중요했던, 잊혀지지 않았던 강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복음서 모두에 등장하는 내용이겠죠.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고 부활 사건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한지는 제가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 사건을 제외하고도 어떤 사건들은 모두, 모든 복음서에 동일하게 등장하는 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오병이어의 사건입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은요, 어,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들 중에 유일하게 사복음서에 모두 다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죽은 나사로를 무덤에서 살리시며 생명의 주관자가 되심을 보여주셨던 그 사건도 사복음서 전체에 등장하진 않습니다. 풍랑을 잔잔케 하시며 이 천지 만물의 주관자 되심을 보여주신 그 사건도요, 이 사복음서 전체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사복음서 모두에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너무나도 익숙하게 읽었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중요성을 모른다 할지 몰라도 사실 지금까지 너무나도 익숙하게 읽어왔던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사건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 오늘 말씀의 포인트는 이 사건이 왜 중요한지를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것이 아니라 어, 이 사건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자세한 거는 혹시 또 다음에 설교할 기회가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토록 중요한 중대한 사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기에 앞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하여 다소 좀 이해할 수 없는 말씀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된 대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많은 무리가 적어도 장정만 오천, 학자들은 추정하기를 이만이 넘는 수가 이때 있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수가 빼곡히 있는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무슨 황당한 말씀입니까? 열두 명의 제자들을 향하여 이만 명을 먹일 양식을 주라고 하신다니요. 제자들도 조금 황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답하죠. 주님, 이들을 먹이려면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설사 이백 데나리온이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만 명을 먹일 음식이 도대체 어디서 준비할 수 있겠단 말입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은 너무나도 황당한, 제자들의 입장에서 들리기에는요, 황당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상한 말씀을 멈추시지 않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느냐라고 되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백 데나리온이 없다고, 먹일 돈이 없다고 얘기하니까 그러면 가진 게 얼마나 있어? 예수님께서 이렇게 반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천 명의 사람들을 먹일 만한 떡을 제자들이 몰래 숨겨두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걸까요? 아니면 이제 큰 능력을 행하시기 직전인데 아, 오천 명을 먹이기에는 조금 내 능력이 부족하니 너희들이 조금만 보태줘라, 이런 뜻으로 하시는 것일까요? 왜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은 황당한 요구와 질문들을 제자들을 향하여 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그 어떤 기적과도 비교할 수 없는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이 이적 앞에 예수님께서는 다소 황당, 다소가 아니죠. 매우 황당해 보이는 질문을 제자들에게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런 황당하고 어이없는 질문을, 요구를 제자들에게 하고 있느냐? 예수님께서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죠. 우리 성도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이미 수천 년 전에 그 광야에서 수백만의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간 먹이신 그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 자신 아니십니까? 지금이라도 당장 널려있는 돌들을 향하여 떡이 되라 명령하시고 그 수많은 무리를 먹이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 바로 그 예수님 아니십니까? 그럼 그냥 제자들에게 이렇게 요구할 필요 없이, 되물을 필요 없이 제자들을, 아, 수많은 무리들을 향하여 떡을 그냥 나눠주시면 큰 이적을 행하시기만 하면 되는데 왜 이런 질문을 하고 계시느냐 말입니다. 그것은 예수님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이와 같이 중요한 일을 하시기에 앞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질문하고 요청하셨던 이유는 그 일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셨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토록 중요한 일조차도 혼자 자신의 힘만으로 해내기를 원치 않으셨고 제자들과 그 일을 함께 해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찮은 시덥잖은 일만 맡겨놓으시고 중요한 일은 스스로 다 해버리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라 우리와 함께 어떤 일이든 함께 해나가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기에 앞서 이 질문을 제자들에게 던지실 때, 그리고 이 놀라운 일을 함께 하시기는 예수님 앞에 한 어린아이가 오천 명을 먹이기에는 턱없이도 부족해 보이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내어놓습니다.
저에게는 열네 살 어린 사촌 여동생이 있습니다. 이름이 수진이라고 하는 동생인데요. 그 사촌 동생이요, 어, 한 다섯 살 정도 됐을 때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일입니다. 명절에 저는 작은 아버지 어머니가 서울에 사셨고 저희는 시골에 살았기 때문에 작은 아버지 어머니가 명절에 오기를 굉장히 반겼습니다. 기다렸어요. 어, 용돈 때문도 아니고요. 어, 뭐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 사촌 동생 수진이를 보기 위해서. 너무나도 이쁘, 이뻤고 말도 잘 듣고 애교도 많아가지고 그 친구 보는 일 년에 두 번의 명절을 너무나도 어, 기다렸습니다. 명절에 이 친구가 오면 할아버지 댁에 방문을 하면 저희가 작은 엄마와 아버지에게 제 형제들이 양해를 구하고 허락을 받고요. 그 사촌 동생을 저희 집에서 재웠어요. 어, 그런데 하루는, 음, 한 번은 이렇게 저희 집에서 재우려고, 어, 데리고 왔는데 제가 이 동생이 너무나 이쁘다 보니까 뭐라도 해주고 싶어서 수진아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뭐 갖고 싶은 거 없어? 이렇게 물어봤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저에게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손을 붙잡고 아이스크림 가게, 배스킨라빈스라고 아이스크림 가게 있잖아요. 거기로 데려갔어요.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은 성도님들 아시겠지만 슈퍼에서 파는 아이스크림에 비해서는 가격이 많이 비싼 그런 아이스크림이잖아요. 그래서 가족들이 다 같이 먹을 아이스크림을 사기 위해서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그런 통을 하나 구입을 해서 아이스크림을 사려고 고르고 있던 중이었어요. 함께 아이스크림 종류를 고르고 있을 그때 그 친구가 저를 이렇게 톡톡톡 두드렸습니다. 무슨 일인가 해서 쳐다봤더니요. 어, 이 수진이가 목에 메고 있던 이 동전 지갑 같은 데서 지퍼를 열더니 오백 원짜리 하나를 꺼내가지고 저에게 건넸습니다. 왜 건넸을까요? 아이스크림을 사라고. 네. 오빠 이걸로 아이스크림 사. 이렇게. 말은 이거보다 못했겠죠. 어렸으니까. 이만 원짜리 아이스크림이거든요. 오백 원을 줬습니다. 한 입밖에 못 살 가격이죠. 제가 수진이에게, 그 사촌 동생에게 수진아 이걸로는 택도 없어. 도로 넣어. 이렇게 이야기했을까요? 잘 네가 물-, 세상 물정을 모르는구나. 이거 넣어도 이걸로는 한 입밖에 못 사. 이런 이야기 했을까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자녀들이나 손주 계시잖아요. 너무나도 제가 기쁜 마음으로 오백 원 받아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수진 아이스크림 잘 먹을게. 사줘서 고마워. 이런 이야기 했어요.
집에 가서도 이 친구가 당당하게 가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아이스크림을 샀다고요. 오백 원 내놓고. 그런데 그 얘기를 들은 가족들 그 누구도 핀잔 주지 않았습니다. 잘 먹겠다고 고맙다고 이야기하면서 아이스크림을 즐겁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그 말씀 앞에 한 어린아이가 오천 명을 먹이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내어놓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통하여 오천 명을 먹이시, 먹이시고도 남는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셨던 것이 오천 명을 먹이는데 도움이 될 만한 이백 데나리온인, 이백 데나리온이셨을까요? 적어도 이백 데나리온은 아닐지라도 어느 정도 좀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제자들을 향하여 기대하셨을까요? 그 놀라운 이적을 행하시는데 필요한 능력은 이미 주님께 차고도 넘치도록 가지고 계십니다. 주님께 필요한 것은 그 이적을 행하실 능력, 도움이 될 만한 어떤 힘이 아니라 그저 보잘것없는 우리의 힘이라도 그것에 기쁜 마음으로 동참하고자 드리는 그 마음을 주님께서는 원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린아이의 보잘것없는 그 도시락이 오천 명을 먹이는 역사의 도구로 쓰임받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렇게 거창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냥 함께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그 작은 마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많은 경우 예수님의 이러한 요구와 요청 앞에 제자들과 같이 현실적인 대답들을 늘어놓을 때가 많습니다. 주님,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저의 능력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것들 주세요. 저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럼 제가 주님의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만 주시면, 저것만 주시면 제가 마음껏 주님 앞에 쓰임받도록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드려서 주님께 큰 영광 돌리는 일을 할 테니 주님 저에게 이런 능력을 주십시오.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교회를 우리 성도 여러분들 저보다 훨씬 오래 다니셨겠죠? 저도 모태신앙이긴 하지만 한 삼십 년 조금 넘게 교회를 다녔는데요. 교회를 다니다 보면 저는 어렸을 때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교회 장로님은요, 돈이 좀 많으시고 좀 똑똑하셔야지 교회 일을 하는데 어려움이 없다고. 공공연하게 집사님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셔, 하시는 걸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교회가 좀 규모가 커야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하는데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요? 할 수만 있으면 좀 더 그래도 우리가 높은 자리에 올라 있어야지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하기에 좀 더 수월할 수, 수월하지 않을까요? 많은 돈이 있어야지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데 쓰임 받는다, 이런 이야기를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너무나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정말로 그렇습니까? 많은 돈이 있어야, 똑똑해야, 높은 자리에 올라야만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고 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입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능력이 없고 가진 게 없고 보잘것없어도 그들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인 것입니다. 가진 것이 많고요, 배운 것이 많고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일을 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일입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봤을 때 그들이 더 나은 일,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을지언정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결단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고린도전서 일 장 말씀 함께 읽기로 원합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세상에 지혜 없는 자, 능력 없는 자, 보잘것없는 자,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내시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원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뭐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하나님께 도움되는 거 결단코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데 너무나도 많이 이런 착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자 할 때 그 모든 능력은 하나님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 보탬이 될 만한 어떠한 능력이 아니라 지극히 보잘것없는 한 어린아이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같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내게 턱도 없이 부족할 것 같은 그 능력을 겸손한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자 하는 그런 낮은 마음으로 드리는 것, 그것이면 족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그 지극히 보잘것없는 것을 내어드릴 때 기쁜 마음으로 그것을 받으시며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오천 명을 먹일 만한 이백 데나리온을 구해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주님께서는 그 놀라운 일을 혼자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싶은 그 마음뿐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하여 여러분 높아지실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기 위하여 많은 돈 없으셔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고자 똑똑해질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내어드릴 것은 오천 명을 먹일 이백 데나리온이 아니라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면 충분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주님께 내어드릴 때 주님께서는 기쁜 마음으로 그것을 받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우리를 동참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찬양하기 원합니다. 고작, 어, 제 사촌 동생 다섯 살짜리 꼬마 소녀가 오빠가 아이스크림을 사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건넸던 그 오백 원. 지금 여러분이 가진 그 보잘것없는 것들을 주님께 내어드릴 때 주님께서는 그것을 기쁘게 받으시며 기껏해야 오백 원짜리밖에 되지 않는 우리의 능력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지금도 주님의 놀라운 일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대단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신 그것을 주님께 내어놓으시길 원합니다. 바로 그럴 때 그것을 통하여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찬양의 가사를 생각하며 전심으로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